자, 4학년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수학 두 번째 단원인 각도 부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교과서 52쪽, 53쪽을 피고 공부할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그러면 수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공부할 내용은 각도 단원에서 우리가 사각형의 내각의 크기의 합은 얼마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교과서 52쪽에 있는 문제를 먼저 선생님이 읽어보겠습니다. 거실에 있는 여러 가지 물건에서 사각형 모양을 볼 수 있습니다. 사각형 내각의 크기의 합은 얼마인지 우리 오늘 알아볼 건데요. 지난 시간에는 우리 삼각형에 대해서 알아보았죠. 이번에는 사각형의 내각의 크기의 합을 한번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우리 주위에는 여러 가지 사각형들이 있겠죠. TV도 그렇고 액자도 그렇고 그리고 여러 가지 가구들 그리고 전등 같은 것도 포함해서 전부 다 사각형인데 이 사각형의 내각의 크기의 합은 과연 얼마일지 한번 선생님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그 밑에 있는 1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각형의 내각의 크기의 합을 알아볼 겁니다. 일단은 사각형의 내각을 각도기로 재어보고 사각형 내각의 크기의 합을 한번 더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도형이 나와 있습니다. 기역과 리을, 니은, 디귿 이 네 가지를 각도기로 한번 재어보고 사각형 내각의 크기 합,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을 한번 더해보겠습니다. 자, 한번 재볼까요? 자, 그럼 정답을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기역의 각도는 얼마가 나왔습니까? 그렇죠. 110도가 나왔죠. 니은은 재보니 얼마가 나왔습니까? 그렇죠. 75도. 아, 여기 75도라고 나왔는데 선생님 이거 잘못 나왔네요. 요거 70도 나왔고 디귿은 몇 도 나왔습니까? 그렇죠. 70도 나왔고 리을은 얼마가 나왔습니까? 기역과 같이 110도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기역과 니은과 디귿과 리을을 다 합치면 얼마가 나오겠죠? 그렇죠. 360도가 나오겠죠? 잠깐 정답 확인 한번 해보겠는데 여기는 선생님 잘못 나왔네요. 니은은 75도가 아니라 70도입니다. 그래서 내각의 크기의 합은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을 다 합친 것은 360도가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도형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까 도형만이 내각의 크기 합이 360도일 수도 있어요. 이번 사각형은 또 다를 수도 있기 때문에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각도기를 이용해서 미음, 비읍, 시옷, 이응을 각도기로 한번 재어보겠습니다. 지금 동영상을 멈추고 재어보도록 합니다. 다 재었습니까? 정답 확인해 보겠습니다. 미음은 80도, 비읍은 90도, 시옷은 105도가 나왔고 이응은 85도가 나왔습니다. 그럼 미음과 비읍과 시옷과 이응 내각의 크기의 합을 다 더한 것은 얼마가 나왔습니까? 그렇죠. 360도가 나왔어요. 이게 과연 우연의 일치일까 싶은데요. 첫 번째 도형과 두 번째 도형은 내각의 크기의 합이 360도가 나왔어요. 2번도 그렇고 1번도 그렇고 360도예요. 과연 이것이 우연의 일치일지 아니면 사각형의 모든 사각형의 내각의 크기 합은 360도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다 360도일까? 궁금한데, 자, 우리 그러면 사각형을 잘라서 내각의 크기 합을 알아볼 거예요. 우리 교과서 말고 이면지나 아니면 종합장 같은 데를 한번 꺼내볼까요? 자, 선생님과 첫 번째로 꼭 자를 이용해야 합니다. 여기서 주의사항은 꼭 자를 이용해야 돼요. 반듯한 선이어야만이 우리가 각도가 정확하기 때문에 정확한 실험 결과가 나올 수 있어요. 자, 첫 번째, 종이로 사각형을 만들 건데 자를 이용해서 아무 모양의 4개의 변을 이용한 사각형을 만들어 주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한 사각형의 내각을 각각의 다른 색으로 색칠하는데 하나는 동그라미각, 하나는 별표각, 하나는 하트각, 하나는 세모각을 만들어 볼 거예요. 이렇게 직접 적고 그 다음 사각형을 4조각으로 자르는 건데 이 각들을 피해서 이런 식으로 자를 거예요. 이러한 각들을 피해서 이러한 조각으로 잘라서 이러한 조각들이 한 점에 모이도록 한번 이어붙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지금 활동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멈추고 한번 만들어 보세요. 자, 이렇게 되었으니까 우리가 직접 해보니까 어떻게 되었습니까?
우리가 180도, 즉 이렇게 360도를 이루게 되는 거죠. 한 바퀴 전체가 되게 됐으면 360도가 되는 거예요. 요럴 때 우리는 사각형의, 모든 사각형의 내각의 크기의 내각의 합은 어떻게 되겠다? 180이 되겠다는 것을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사각형 내각의 크기의 합은 360도다 라는 것은 우리가 아까 실험을 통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삼각형을 삼각형 두 개로 나누어 볼 건데, 우리가 사각형을 지금 삼각형으로 나눠 볼 거예요. 어떻게 했냐면 선생님 빨간 색깔 선을 그었어요. 우리 반 친구들도 자를 이용해서 53쪽에 한번 그려볼래요? 이렇게 그렸어요. 이렇게 되면은 우리는 지난 시간에 배웠던 삼각형의 세각의 크기의 합을 이용해서 사각형의 내각의 크기의 합을 구할 수가 있어요. 어떻게 하냐면 지금 우리가 사각형을 삼각형 두 개로 나누게 되었으니까 이 삼각형 내각의 크기의 합을 우리가 두 개를 이용하면 되겠죠. 자, 첫 번째, 요렇게 첫 번째 삼각형을 보았을 때 1번 각, 2번 각, 3번 각. 우리 1번 각, 2번 각, 3번 각을 더하게 되면 몇 도가 나온다고 했죠? 삼각형 세 각의 크기의 합은? 그렇죠. 180도예요. 180도가 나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노란 색깔에 있는 삼각형 말고 하얀 색깔에 있는 삼각형을 볼까요? 그렇죠. 4번 각, 5번 각, 6번 각. 이것도 다 더하게 되면 어떻게 되겠다? 그렇죠. 180도가 되겠죠. 삼각형의 세각의 합이므로 180도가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우리가 알 수 있는 부분이 나오게 돼요. 1번과 4번을 합친 각은 사각형의 한 각이고 3번과 6번을 더한 각은 이것도 사각형의 한 각이에요. 5번과 2번은 잘리지 않았기 때문에 한 각 한 각 그대로 되는 겁니다. 그러면 1번 더하기 4번 더하기 3번 더하기 6번 더하기 2번 더하기 5번 이 총 우리가 사각형의 내각의 크기의 합인 거죠. 그럼 선생님 한번 적어볼게요. 1번 더하기 2번 더하기 3번 더하기 4번 더하기 5번 더하기 6번을 해야 사각형의 내각의 크기의 합이 나와요. 근데 우리가 앞에서 봤었던 것처럼 1번 더하기 2번 더하기 3번은 사각형 세각의 합이므로 180도가 나왔고 4번과 5번과 6번도 삼각형의 세각의 크기의 합이므로 180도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사각형 내각의 크기 합은 180도 더하기 180도이므로 얼마다? 360도다 라는 것을 우리가 눈으로 직관적으로 알 수가 있었습니다. 자, 우리 그러면은 익힘책 36쪽, 37쪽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